수원 루틴 일의 삼백이십삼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 식은 전개해서 우리 공식을 이용해도 되지만, 자, 우리 마이너스가 보이기 때문에 대입해서 소거하는 형태가 더 빠릅니다. 자, 일부터 대입하면은 우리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자, 땡땡땡 하셔서 마지막 구를 대입하면 십의 제곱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자, 뒤에 시그마도 일부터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 자, 마지막 십을 대입하면 우리는 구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얘를 빼시면은, 자, 일단 이의 제곱 없어져, 삼의 제곱 없어져, 사의 제곱 없어져. 맨 마지막인 구의 제곱만 없어지겠죠? 자, 그럼 얘는 남는 값이 좌변에서는 십의 제곱에 해당되는 백만 남을 테고요. 자, 어차피 영의 제곱은 영이기 때문에 우변에서는 일만 살아남겠지. 자, 따라서 우리 백 빼기 일 하셔서 정답은 구십구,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삼백이십사 번, 자, 이어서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우리 이것도, 자, 우리 대입해서 소거하는 문제죠. 자, 일부터 대입하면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더하기 땡땡땡. 자, n제곱을 거쳐서 맨 마지막 항인 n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 도달할 테고요. 자, 우리 같은 방식으로 우리 얘도, 자, 시그마를 한번 분배 분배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럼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가 될 거야. 자, 그럼 얘도 이제 하나하나 대입할게. 그럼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삼 제곱, 자, 땡땡땡, 마이너스 n제곱에 마이너스 뒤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어, 얘는 일단 계산 안 하고 여기에 그냥 복붙 할게. 자, 일단 우리 편한 식부터 우리가 소거한 다음에 그 다음 식을 정리해보자. 일 제곱 없어지고 이 제곱 없어지고 삼 제곱 없어지고 n제곱까지 없어지겠죠. 즉 남는 식을 정리하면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k가 우리 얼마다? 칠십팔이 되더라. 자, 그럼 얘는 n 플러스 일의 제곱에, 자, 우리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이니까 이거 공식이죠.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자, 니가 는 얼마다? 우리 칠십팔이 되더라. 자, 양변에 이 곱해서 전개 한번 해볼게요. 전개하면 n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일. 자, 그거의 두 배까지 바로 해볼게. 그럼 얘는 이엔 제곱에 플러스 사엔 플러스 이에, 자, 이거 이 곱했으니까 없어지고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n. 자, 두 배 하니까 얘 같은 경우는 백오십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없애니까 n제곱 플러스 삼엔에, 자, 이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백오십사가 되겠죠. 자, 얘가 는 영입니다. 자, 이제 우리 적절한 숫자 인수분해 가지고 n값 찾기만 하면 되겠네. 자, 그럼 n에 n에 자, 일단은 음, 자, 칠, 이, 십사에 칠, 이, 십사. 한 번 더 이 주니까 십사에 십일. 자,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자, 인수분해하면 n값은 우리 어렵지 않게 십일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십일이다.